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 2025년 6월 5일 축복의 말씀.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 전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살이 너무 좋았어. 그냥 모두 좋았어. 널 만나서 모든 게다 잠에서 깨어나서 휴대폰을 먼저 보게 돼. 잠만이 변했다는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고. 거리는 가슴이 좋은 기분인 걸 느껴 아주 작은 떨림도 잠에서 깨어나면 오늘 날씨 먼저 확인해 우산을 챙겨야 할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순간 널 만나 참 다행인 거야